해가 지려면 한 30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방금 한 마리 했습니다. 자, 네, 다 했습니다. 한 3, 4대 빨리 또 잡아보겠습니다. 어? 애기가 밑에서 왔다. 한 마리 히트. 아. 됐어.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대구 저킹 더킹입니다. 오늘 팀 형님들 한 6, 7분이 같이 모여서 낚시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가시죠. 한 마리만 나와주기를, 한 마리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이크도 차주고, 수신기 마이크 하나 둘 셋, 하나 셋, 됐어. 제가 조금 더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왔습니다. 아이고, 오늘 지금 한 7명 있어요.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그러게.
누구누구 있어요 지금? 아, 또또 형님 친구도 오셨구나. 야, 그러면 커피를 더 샀어야 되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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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마이카노. 아이고, 덥다. 아이고, 덥다. 와, 뭐 베이트가 많네요, 엄청. 자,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오늘 요 들어온데 아까 히트 소리 들리더라고요. 히트 소리가 들리던데, 아, 카운트 까먹었다. <laughs> 멀티가 안 돼가지고 두세 가지를 동시에 못합니다. 하여튼 히트 소리를 초입에서 들었는데 저 앞쪽에는 자리가 없어서 저 안쪽에 형님들 요 옆에 도현이 형 서 계시거든요. 채비 딱 하고 들어오자마자 히트 소리 들리니까 마음이 또 급해지는데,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
잡았으면 좋겠는데. 야, 여기 흥화네 오늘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저 초입부터 저까지. 저 운영이 형, 운영이 형 아니요? 저 옆에 호영이 형이고. 지금 방금 첫 캐스팅 했습니다. 첫 캐스팅에 아무런 입질이 없었습니다. 입질이 없네요. 어제 꽝조사 영상 올리고 나온 거라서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도현이 형님, 아까 히트한 거 바닥에서 했어요?
어, 바닥.
와, 고기 냄새 미쳤다. 예. <laughs> 형님, 카메라 없다 생각해봐야죠. 아, 여기서 형님 히트 한 마리 뽑아내면 바로 유튜브 올라갑니다. 지금 뒤에 막 고기 굽고 있는데 냄새가 작살납니다. 와, 밤인데도 더워요.
라면끼리 먹을까? 그거 지금 끓이 먹지요?
아, 하고 계세요. 네, 갖고 올게요.
형님 라면 드시고 가세요. 방금 왔는데.
아유, 괜찮아요 형님. 뭐 밤에 또 낚시하면 나오겠죠 뭐 한 마리. 카메라에 냄새를 못 담는 게 참 그렇네요. 와, 지금 뒤에서 막 고기 굽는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감자 고구마 요런 거 한 마리 잡아갖고 돼지기름에다가 구우면 기가 막힌데.
기가 막히지.
예. 아우, 덥다. 히트. <laughs> 아, 히트했습니다. 아까 초입에 한 마리 나오던데. 예, 쉬었다 하죠. 팀 형들 전부 다 이겁니다. 다 이거. 800이라고 이거 다 합치면.
800 넘지?
그렇답니다. 또또요, 어떻게 잡았어요? 800.
모르겠습니다. 사이즈 보여주지.
저 트럭 안에는 한번 떼가가지고 아까 제리가 건져.
아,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아니 저 차,
친구분은요? 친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형님, 차 그 주차하고 낚싯대 꺼내자마자 누가 히트 하는 거예요.
아, 나.
아, 제가 그 건져주러 가서 빠졌어야 되는데.
캐스팅에 잡았어요?
그러게.
<laughs>
아니, 찍는 거야?
예.
부끄럽지.
아, 형님도 카메라 있으면 말 못해요 잘.
아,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예, 형님 억수.
아, 반갑다. 그 친구 안 그래도 같이 낚시 맨날 같이 다니는데 가입하고 싶다 제가.
예. 예. 아, 그래요?
같이.
어, 오시면 되죠.
아니, 우리 뿌락지 한 명 있어가지고 요즘 예민하다 캐놨지.
아, 예, 이거는 그냥 가볍게 산 거고 조명 이번에 또 한 6개 또 샀거든요.
뭐라?
와, 사이즈 좋아요. 저 주차해놓고 들어오자마자 히트 소리 들리길래 보니까 팀 형님이네요. 요 형님 800 얼마라고요? 아, 800, 830.
미리 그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안에 없어요.
아이고, 요 똑같은 830 오늘 2수째입니다.
두 개 있다, 두 개.
요 팀 형님들 저 라면 끓이고 계시거든요. 배고프다고 하셔가지고 라면 한 입 뭐 하고 또 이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얼음물로 아니?
근데 형님 밤인데 왜 이렇게 더워요? <laughs>
야, 오늘 시원한가 이거?
아니 여기는 나 아까 인국은 진짜 바람 하나 없는데.
아 진짜요? 야, 운영이 형도 요즘 좀 조가 좋잖아요. 선방하시던데. 이틀 연속으로 히트 아니에요, 형님? 아이고 씨. 오늘 호영이 형이랑 나랑만 잡으면 되겠네.
호영이 잡아야 돼. 야, 우리 또 한 건 했네.
아, 예, 뭐 기본 아닙니까?
<laughs>
했다고 해야지 전화 해놓고 잡았다고 안 받았나? 이거 문어물.
아, 문어물이가.
응. 문어물. 내가 두 번 씻었다, 두 번. 두 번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손질 다 했어.
이거 문어 넣을까?
야, 형님 라면 몇 개 끓여요, 형님?
아니다, 넣지 마라.
아, 이거는 문어 넣지 마.
어.
아, 조이 문어 안 좋아하겠다.
문어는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 넣어봐서.
넣는 거, 넣는 거.
예.
하하, 내 죽겠다, 진짜. 저거 약고, 저거 진짜, 와.
잡았다고 지금 여유 부리고 있습니다. <laughs> 와, 야, 이거 진짜 맛돌인데.
원래 이런 데서 끓여 먹으면 뭐든 다 맛있어.
예. 파 지렸다.
파, 요도 넣을 거 좀 넣어놔래.
예, 예.
예.
일단 나와야 잡지. 네가 잡아본데, 일단. 그 길 못 봤나? 한 7마리, 8마리 못 나가더라. 배째, 백억을 주고도 기땡기 막 좌우로 빼고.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
쓰레기 주워 가셔야 됩니다, 진짜.
일단,
아, 형님 드세요.
아, 나는 문어 없는 걸로.
먼저 드세요, 형님.
라면 짜박하게.
예.
많아, 많아, 많아.
아, 드세요.
예.
먹고 더 건져 드세요.
나는 순수 라면으로.
예.
물 많이 먹으면 돼. 아니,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일단 호영이 잡아야 된다, 빨리.
안 잡아도 돼.
오늘 리셋하고.
저 잡으니까 지금 저 안달이 나가 있어요.
스프를 많이 넣어갖고. 아, 예. 낫다, 지금.
예. 내가 못 잡았으면은 그냥 편안하게 마음 물긴데 내가 괜히 잡아가지고.
맞다. 커피랑 박카스 사왔거든요.
아, 저도.
어, 그거 아까 맞다.
박카스는 제리 형이 사온 거고. 아, 맛있겠다.
아니, 잘 먹고 잡으러 가자.
자, 요 팀의 율민 형님이라고, 이 형님이 또 문어 남해 가서 많이 잡았거든요. 라면에 넣어 먹으려고 요 가져왔습니다.
맨날 얘기해놓고.
어? 1, 2, 3. 3초 안에 주웠으면 먹어도 된다. 떨어졌는데 3초 안에 주웠으니까 먹어볼게요.
야, 이걸 부어봐라. 그거 짜다. 이 국물을 넣어가.
네.
이거 간이 딱 됐네.
이거, 아니, 이거하고 하면 정상, 정상.
꿍이에 딱 걸리나.
와.
아, 좋다 좋아.
와. 야, 문어 진짜 맛있는데요.
내가 두 번 식었다니까.
와. 떨어진 거 먹으니까 흙 씹히는데? 아우, 더운데 맛있습니다. 많이 맛있어요. 이 밤에도 이렇게 더운데 낮에 낚시 왜 안 오?
내가 항상 그래.
여 승리자 왔습니다. 방금 한 마리 하신 830.
또 옆에 시까지 저 멀리 던지는데 그만 나.
근데 늘 그랬잖아.
근데 임마 조용하게 오면 된대. 형님, 잡았어요. 잡았어요, 형님.
다 도망가.
아니 욕하면서 바로 갖고.
아니, 또또 형 히트 엄청 크게 말하는데요. <laughs> 야, 다 들어라 하면서.
아니, 아까 전에 인곡에서 술 걸렸는데 운영이가 히트 다 해가지고 얼마나 부끄러운지.
네. 예.
부끄러웠어요? 어디 잡았나 싶어가지고. 잡을 수 있다.
운영이 한번 잡을 것 같은데. 일부러 그 사진이 잡으라고 놔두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세우고. 아까도 내가 옆에서 이건 저도 나온다. 저어서 잡았다 했거든. 저하고 저하고 요 라인하고 확인했다니까 내가. 좀 됐는데 두 개 있다.
저 목적 없는데 제가 찍어놨잖아.
그러니까 저 목적 없는데 저도 한. 도예가 아까 다 잡았잖아. 가자.
아니 근데 인곡에서 그 자리
확률이 있다.
네.
100% 네가 잡았기 때문에 없다. 너무 맛있다. 스프를 한 개 더 덜 거지.
아우, 더워.
근데 맛있다.
예.
요거는 딱 적당한데 이게 제일 맛있다. 딱 적당해요. 그리고 너무 틀리면 난리 난데.
오우. <laughs>
뭐 전벌 이물애가.
제일 오른쪽에 스텔라.
아니 이게 근데
아니요, 제 건 고맥. 아.
저거는 뭐예요?
한 대다 그냥 모아갖고 차에다가 쓰레기 넣어놓고 올게요, 형님.
21,500원 했나? 그냥 저기 뭐야 유니기 아닌데 아까 그래 그러니까
오. 아이씨.
아, 나는데.
형님, 이거 보고 한 개씩 가져가요.
뭘?
많이는 못 주고.
뭘 가는데?
애기.
이게 왜?
예?
기수 아이가?
예.
저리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어차피 이 형님 여기 지금 흥원에서 라면 먹고 요 바로 옆에 발산 가자고 해서 바로 옮겼습니다.
써봐라 기수. 채팅 보면은
요 준비 채비해가지고 빨리 낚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아니
와.
이걸로 안 했잖아. 그래.
걸릴만한 데인데.
여기요?
그저께 저 누구 도현이 형님이랑 와가지고 갔다가 바로 흥안 갔어.
네. 헐. 아, 그럼 흥안에 있을 걸 그랬나? 여기 밑걸림이 많답니다. 우선 저가 애기 먼저 던져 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지금 오징어 도착하자마자 형 캐스팅했는데 걸었다 빠졌답니다. 와, 어디요?
오른쪽에.
또또 형 걸었다고요? 예? 또또 형 진짜 걸었어요?
진짜 걸었는데 빠졌어.
나 그럼 여서 할까? 아이, 조명이 나가버렸네. 아, 진짜 낚시 할락하면은 참 저런 게 문제 말썽이네. 참 이게 촬영하면서 낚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빨리 캐스팅 한 번 더 해야 될 시간에 저렇게 카메라 조명이 말썽을 부리네요. 자, 보자. 보조 배터리 조명을 연결해 놔놓고 촬영을 안 눌렀네. 에기 훅에 이렇게 뭐가 자꾸 걸려 나오잖아요. 이 무게감 느끼고, 무게감 느끼면은 바로 회수해서 이물질을 좀 빼줘야 됩니다. 이런 게 뒤에 있으면 오징어가 공격을 안 해요. 깔끔합니다. 자, 낚시 얼마 안 했는데 벌써 진이 빠지는 것 같다. 와, 히트!
아, 이쁘다 이뻐. 형, 갸프 놓고 V 한번 해줘야지.
아이고.
성질 잔뜩 났네.
성 많이 났네.
눈치 때리뽀라. 어?
한 마리 했습니다.
니 너무 해맑게 웃는 거 아이가?
아, 너무 좋지 형님.
좋아 좋아.
못 갑니다 형님. 아, 너무 멀어갖고 지금 찍으러 가지는 못하는데. 아, 히트 했답니다. 오늘 형님들 뭐 한 마리씩 다 잡네. 누가 히트인데요 형님? 와, 나이스! 딴 사람보다 호영이 형 잡았다니까 제일 좋네. 와, 나도 빨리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아, 근데 저 자리는 제가 들어가면 카메라를 못 놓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빨리 촬영 신경 끄고 낚시 한번 제대로 집중해 보겠습니다. 나도 오늘 한 마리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 참. 아이, 이 자리 안 되겠다. 자, 이제 아무래도 포인트 이동을 옆쪽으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말고 저기는 삼각대를 놓기가 너무 불안해서 삼각대 촬영은 그냥 차에 넣어 놓고 고프로만 가지고 절로 넘어가서 한번 해볼게요. 한 마리 꼭 잡을게요. 오늘 잡아야 된다 무조건. 야, 여기 어디야? 여기서 호영이 형님 혼자 무늬오징어 하나에 문어 한 마리 이렇게 하고 하도 안 나와가지고 이밤 1, 2 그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삼각대는 이제 촬영 안 할 거거든요. 낚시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요래갖고 이거 고프로만 딱 차고 들어가서 한번 해볼게요. 아, 빨리 본 시즌이 왔으면 좋겠다 진짜.
있는 것 같은
운영이 형이 다 뽑아가서 안 나와요 이제.
어?
운영이 형이 다 뽑아갔어. <laughs> 여기에 팀 형이 여기서 오징어를 이틀 연속 2마리를 잡았거든요 최근에.
이놈의 오징어가 사람 애간장을
진짜 여러 골병 들게 만든다니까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 맛에 하는 거 아이가.
예. 집에 갔다가 또 출조 딱 나갈 때 되면 또 설레잖아요 또.
지금 그 맛.
와, 애기 건졌습니다. 합사랑 애기, 쓰레기 수거. 형님 초리 뭐 어떻게 되는데요?
내가 날라갔다 초리. 발 미끄러져가.
형님 혹시 이거 형님이 떨군 거예요?
어? 어.
가져가요.
뭐?
건졌어요.
3.5 그거?
뭐야 이거? 엥? 해삼 잡았습니다. 해삼. 형님 해삼 잡았어요. 해삼. 해삼 잡았습니다. 해삼.
왔다.
히트!
와, 야, 너도 부사 먹고 잡았다.
감자 나이스!
와,
와, 형님 너무 먼데? 아, 방금 형님 감자 한수 했습니다. 예?
동영상 찍을까 그냥?
예. 야, 본 시즌 이제 진짜 시작인 것 같습니다. 감자가 나오네. 쭉 가져갔대요. 역시 조그만 놈들이 겁이 없어.
감자 나왔다, 감자.
와, 미치겠다. 3호 애기만한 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와, 왜 말이고. 피딩에 진짜 1억이가. 아, 배터리 다 나갔고 한 마리 잡았는데 장난하나. 아, 진짜 장난하세요? 와, 씨.